되겠네요. 삐진 거죠.
여보세요?
예인아,
여보세요?
뭐 하는 거야, 지금?
너 갑자기 컨셉 잡아.
아니, 컨셉이 아니고.
이,
너 지금, 너 쫓기고 있니?
너 무슨 일이야?
언니를 보고 싶어가지고.
아,
너 여기 온 건 아니지? <laughs>
나 지금 거기 뛰어가고 있는데.
아, 잠깐.
아, 마음 아파.
예인아, 일단 인사 좀 한번 부탁드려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정예인이라고 해요. 근데, 반가, 반가.
어.
안녕하세요.
예인 씨, 예인 씨. 최근 근황이 어떻게 되나요?
아, 네. 아, 저는 최근에 이제 팬미팅도 했고요.
네.
곧, 팬분들이 좋아하시는 무언가를 할 것 같은데 그건 비밀이에요.
또 그런 것들을 또 계획을 하고
아, 기대된다.
네.
계시는군요.
그럼요. 열심히 살아야죠. 열심히 살아야 또 문나잇 나가죠. 안 그러면 문나잇 안 불러주잖아. 나 이래야지 문나잇 불러주잖아. 그래서 나 문나잇 나가려고 열심히 하는 거잖아.
이거 진짜 레전드다. 제발 불러주세요, 우리 예인이.
아, 문나잇 나가려고.
아, 문나잇 나가려고 이렇게 열심히 사는 애 처음
아, 아니, 오늘 진짜 완전 웃긴 게 은비
아,
봤어요, 저는.
언니가 나한테 왜 문나잇 안 나오냐는 거야.
네네. 응.
자기 나가는데.
약 올린 거야?
내가 불러줘야 나가지.
작가님들 지금 오열하시겠다.
지금 작가님도 울고 계셔.
아이고, 예인이한테 미안해서 어쩌나.
아, 완전 웃겨, 완전 웃겨. 맨날 왜 안 나오냐, 불러줘야 나가지. 아니, 안 불러놓고 나보고 왜 안 나오냐, 그러면 나보고 왜 안 나가지 내가 어떻게 말해. <laughs>
거의 따발총이야, 지금.
아, 네, 예인 씨 지금 많이 화났으니까, 네.
예인 씨 많이 화났군요. 화내지 마시라고 지금 우리 또 문나잇
네, 전화드렸어요.
네.
스태프분들이
네.
네.
얘기하시고요. 일단 뭐, 조만간 또 이제 정리되고 또 셋이서 보기로
네.
네.
했으니까.
맞아, 맞아. 우리 셋이 또 보기로 했잖아요.
예, 또 셋이서 보고 또 조만간 다시 또
응.
네.
문스태프분들께서 연락을 드리겠다고 하시네요.
네, 맞습니다. 네. 이 정도면 연락드려야죠.
알겠어요. 열심히 살고 있을게요. 나갈 수 있게.
네, <laughs> 알겠습니다.
네.
자, 은비 씨랑 이제 마지막 통화해주세요.
예인 씨, 네, 아름답게, 이제 제가 오늘 컴백을 했으니까 아름답게 이제 응원의 메시지 날려주고, 이제 짧게 끊읍시다.
언니. 아, 맞아. 이제 은비 언니가 컴백을 했는데, voguing 아시죠, 여러분? 그 voguing 기가 막히게 해, 이 언니가 막. 노래 뭐였더라, 언니? 나 최근에 찍었잖아, 챌린지.
글리치, 글리치.
하여튼, 언니가 컴백을 하셨으니까 여러분, 음악방송도 챙겨봐 주시고, 문나잇도 사랑해주시고, 권은비랑 문별도 사랑해주세요. 안녕.
안녕, 안녕.
안녕!
아, 빠빠.
네.